A와 B가 그림에서 같이 세 개의 줄로 연결된 채로 가만히 있습니다. B의 무게, 그러니까 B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 750N, 수평 테이블 면과 B 사이의 정지마찰 계수 0.25, 그리고 이 각이 30도라면 그림과 같은 상황을 유지할 수 있는 A의 최대 무게 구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힘들이 어떻게 작용하는 것부터 생각을 해보면 A 중력받겠죠. 그리고 A와 이 점은 이 줄을 통해서 서로 상호작용합니다. A가 줄을 통해서 점을 이렇게 잡아당기는 만큼 점도 줄을 통해서 A를 잡아당깁니다. 줄의 질량 무시하게 되면 이 두 힘의 크기 똑같습니다. 힘의 크기를 T3로 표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장력을 표기할 때 대문자 T로 표기하죠. 그 다음에 이 점은 이 줄을 통해서 수직벽과 상호작용합니다. 점이 줄을 통해서 수직벽을 이렇게 잡아당길 만큼 수직벽도 줄을 통해서 점을 이렇게 잡아당깁니다. 줄의 질량 무시하게 되면 이 두 힘의 크기 똑같죠. 힘의 크기를 T2로 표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B 중력받을 겁니다. 그리고 B는 수평 테이블면과 접해 있습니다. 수직항력 받겠죠. 그리고 그림에서와 같이 상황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B는 수평 테이블로부터 마찰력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B가 가만히 있다고 했습니다. 수평 테이블 면에서 B에 작용하는 마찰력은 정지 마찰력일 겁니다. 근데 지금 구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그림과 같은 상황을 유지할 수 있는 A의 최대 무게를 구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수평 테이블 면에 의해서 B에 작용하는 마찰력이 최대 정지 마찰력일 때겠죠. 그리고 B와 점은 이 줄을 통해서 서로 힘을 주고받습니다. B가 줄을 통해서 점을 이렇게 잡아당길 만큼 점도 줄을 통해서 B를 이렇게 잡아당깁니다. 줄의 질량 무시하게 되면 이 두 힘의 크기 똑같습니다. 힘의 크기를 T1으로 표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유물체 도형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B에 작용하는 힘, 중력, 최대 정지 마찰력, 수직항력, 장력 4개의 힘이 B에 작용합니다. 그 다음에 점에는 크기가 T1, T2, T3 3개의 장력이 점에 작용하죠. 그 다음에 A에 작용하는 힘은 크기가 T3인 장력, 그리고 WA, 크기가 WA 중력이 A에 작용하죠. 구하려고 하는 게 WA죠. 편의상 오른쪽 방향을 플러스 X 방향, 수직한 위쪽 방향을 플러스 Y 방향으로 선택한 다음에 B에 작용하는 힘 중에 힘의 X 성분을 방향까지 생각해서 다 모으겠습니다. 몇 개 있냐면 하나, 두 개 있습니다. 우선 이 힘은 어떤 힘이냐면 크기가 T1이면서 플러스 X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 장력이죠. 그 다음에 이 힘은 어떤 힘이냐면 크기가 이렇게 되면서 마이너스 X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 최대 정지 마찰력이죠. B에 작용하는 힘의 X 성분을 방향까지 생각해서 다 모았습니다. 그러면 이 녀석은 일반적으로 뭐하고 같아야 되냐면 B의 X 방향의 가속도에다가 B의 질량을 곱한 것과 같아야 합니다. 근데 B가 가만히 있습니다.
가속도 0이죠. 그렇기 때문에 0 돼야 됩니다. 여기서 뭘 알 수 있냐면 T1이 B에 작용하는 정지마찰력의 최대값과 같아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B에 작용하는 힘 중에 힘의 Y 성분을 방향까지 생각해서 다 모으겠습니다. 두 개 있습니다. 우선 이 힘은 어떤 힘이냐면 크기가 FN이면서 플러스 Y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 수직항력, 그 다음에 이 힘은 어떤 힘이냐면 크기가 750N이면서 마이너스 Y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 B에 작용하는 중력이죠. B에 작용하는 힘의 Y 성분을 방향까지 생각해서 다 모았습니다. 그러면 이 녀석은 일반적으로 또 뭐와 같아야 되냐면 B의 Y 방향의 가속도에다가 B의 질량 곱한 것과 같아야 합니다. 근데 B가 가만히 있거든요. Y 방향 가속도도 0입니다. 그래서 0 돼야 됩니다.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수평 테이블 면에 의한 B에 작용하는 수직 항력이 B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와 같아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수평 테이블 면에 의해서 작용하는 최대 정지 마찰력은 수평 테이블 면에 의해서 작용하는 수직 항력에다가 정지 마찰력에서 곱해버리면 됩니다. 그런데 이미 뭘 알고 있냐면 이렇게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정지 마찰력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근데 T1과 최대 정지 마찰력이 같다는 걸 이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T1이 이 녀석과 같아야 합니다. 이제 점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에 작용하는 힘 중에 크기가 T2인 이 장력이 XY 평면상에 있습니다. 그래서 크기가 T2인 장력을 X성분과 Y성분으로 분해하겠습니다. 이 녀석이 X성분이고 이 녀석이 Y성분이죠. 그리고 이 화살표의 길이 T2입니다. 그리고 이 각이 θ입니다. 그렇다면 이 화살표의 길이 T2 코사인 θ, 이 화살표의 길이 T2 사인 θ입니다. 이제 점에 작용하는 힘 중에 힘의 X성분을 방향까지 생각해서 다 모으겠습니다. 몇 개 있냐면 한 개, 두 개 있습니다. 우선 이 힘은 어떤 힘이냐면 크기가 T2 코사인 θ면서 플러스 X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 힘이죠. 그 다음에 이 힘은 어떤 힘이냐면 크기가 T1이면서 마이너스 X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 장력입니다. 점에 작용하는 힘의 X성분을 방향까지 생각해서 다 모았습니다. 근데 점이 가만히 있거든요. 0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뭘 알 수 있냐면 T2 코사인 θ가 T1과 같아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점에 작용하는 힘 중에 힘의 Y 성분을 방향까지 생각해서 다 모으겠습니다. 몇 개 있냐면 한 개, 두 개 있죠. 우선 이 힘은 어떤 힘이냐면 거기가 T2 사인 θ면서 플러스 Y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 힘이죠. 그 다음에 이 힘은 어떤 힘이냐면 거기가 T3면서 마이너스 Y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 장력입니다. 점에 작용하는 힘의 Y 성분을 방향까지 생각해서 다 모았습니다. 점이 가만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이 0 돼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뭘 알 수 있냐면 T2 사인 θ가 T3와 같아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A에 작용하는 힘은 Y 성분밖에 없습니다.
A에 작용한 힘의 Y 성분을 방향까지 생각해서 다 모읍니다. 한 개, 두 개 있습니다. 우선 이 힘은 어떤 힘이냐면 크기가 T3면서 플러스 Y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 장력이죠. 그 다음에 이 힘은 어떤 힘이냐면 크기가 WA면서 구하려고 하는 게 WA입니다. 크기가 WA면서 마이너스 Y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 A에 작용하는 중력이죠. 근데 A가 줄에 매달려서 가만히 있습니다. A 가속도 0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도 0 돼야 됩니다. 여기서 뭘 알 수 있냐면 T3가 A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와 같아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미 뭘 알고 있냐면 T2 sin θ가 T3와 같아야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T3가 WA와 같아야 되니까 이렇게 되게 되겠죠. 그리고 또 뭘 알고 있냐면 T1이 이거와 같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식을 가지고 이 식을 나눠 버리겠습니다. 그러면 좌변에서 T2, T2 없어지거든요. 이 식을 가지고 이 식을 나눕니다. 그러면 좌변에서 코사인 시타분의 사인 시타, 탄젠트 시타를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우변에서 이렇게 되게 될 겁니다. 구하려고 하는 게 WA거든요. 그래서 WA가 이렇게 됩니다. 주어져 있는 값들 대입해서 그림과 같은 상황을 유지할 수 있는 A의 최대 무게 구해보게 되면 108N 됩니다.